흔들리는 정효볼, 광주FC 6연패 빠져 꼴찌로 추락. 그 다음에 울산 떠난 군인 이동경 K리그1 9라운드 MVP. 그 다음에 무승골 이끄는 대전 이민성 감독 어려운 상황에서 최선을 다한 선수들 고맙다. 그 다음에 대구FC의 박창현호 성공적인 데뷔전. 그리고 포항은 10명이 뛰어도 강하다. 퇴장 버티고 여전히 8경기 무패행진. 자, 이렇게 이제 헤드라인 뉴스만 좀 뽑아서 왔는데, 어쨌든 지난주 K리그 리뷰를 좀 하자면은 9라운드가 열렸는데 대전이 서울 상대로 어쨌든 3대1 승리를 또 가져갔습니다. 이거는 뭐 대단한 승리였고, 그 다음에 광주가 수원FC한테 또 패배를 하게 되면서 6연패 늪에 빠졌고, 그 다음에 김천과 강원이 경기를 했는데 김천이 1대0으로 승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포항과 인천 0대0, 전북 대구 2대2, 울산 제주 3대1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경기 중계를 저희가 두 경기 한 경기 이렇게 나눠서 했던 것 같아요, 일요일에. 그래서 저는 울산과 제주 경기를 봤고요. 그 다음에 문도그님은 대구랑 포항 요 경기를 보셨는데, 요 경기들 어떻게 좀 보셨나요? 포항, 인천.
일단 포항이 한 명이 퇴장당했는데 이 퇴장당한 포항을 상대로 인천이 공격을 안 해요.
네. 이른 시간에 퇴장을 당했는데도.
아니, 후반전에 퇴장을 당했죠. 네, 퇴장이 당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항이 더 잘해 보였어. 그 이후에 인천이 공격을 안 해.
그러니까 그냥 소극적인 경기를 했다.
이해가 좀 안 되긴 했어.
어쨌든 원정을 왔고 그냥 1점만 가져가도 리그 2위 팀 상대로 괜찮은 경기였다라고 생각을.
아니, 물론 승점 가져간 건 칭찬받아야 되는 건 맞지. 허나 어쨌든 간에 오베르당이 퇴장이 당했는데 그 팀을 상대로 제대로 된 공격 한번 못했다. 인천 팬분들 입장에서는 진짜 미치고 환장하는 게 주말에 돈 써서 포항까지 가가 응원 열심히 했는데 한 명이 퇴장당했는, 그러니까 안 퇴장당한 상태에서 0대0으로 비기고 가면 이건 현실적으로 봐야 되잖아.
속 터진다.
나이스 포인트일 수도 있는 거야. 왜냐면 포항 무패행진 달리고 있는 팀이니까. 근데 한 명이 퇴장당했는데 공격을 제대로 안 했다? 아쉽죠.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농도로 이 경기를 보냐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 어쨌든 인천은 그냥 이날 포커스 자체가 리그 1등하고 있는 팀 상대로 우리 1점 만족한다.
뭐 잘 닦긴 했죠.
네, 근데 뭐 경기를 그냥 보는 3자 입장에서는 진짜 재미가
아, 이번 경기 솔직히 진짜 재미없긴 했어요.
많이 재미없는 경기였다.
아, 진짜 좀 재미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전북이랑 대구.
전북 대 대구, 여기 보면 대구FC의 새로운 감독이 왔죠. 근데 대구 팬분들이 싫어할 수도 있는데, 아, 근데 할 말은 해야겠어요.
네. 많이 좋아하시던데요.
그러니까 후반 추가 시간에만 2골. 아, 성공적인 데뷔전인가.
그 공격적인 축구를 본인이 하시겠다고 하셨잖아요.
그냥 뭐 열심히 싸웠죠.
출사표가 공격적으로 했나요?
근데 에드가 들어와서 그런 것 같아요, 후반전에.
아, 그럼 전반전에는 좀 수비적으로, 아, 공격적으로.
아니, 뭐 싸웠어요. 아, 싸우긴 싸웠어요. 근데 뭐 포메이션은 거의 비슷하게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 그냥 에드가 들어오니까 다르긴 하더라.
그럼 뭐 그거 외에는 별다른 코멘트를 할 게 없.
아직까지는 뭐 이제 뭐 오신 건데.
한 5경기 봐야 된다.
5경기 근데 대구고 볼 자신이 없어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울산과 제주는 뭐 제가 리뷰를 했는데, 울산 요즘 경기력 폼 미쳤어요. 그냥 울산이 제가 봤을 때 이번 시즌 리그 우승할 것 같아요. 이게 프리미어리그랑 똑같은 게 맨시티가 맨날 지지고 볶다 우승하잖아요. 결국에 뭐 김천, 포항 위에서 지지고 볶지만 울산이 결국에 우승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울산 그냥 엄살라, 심지어 이번 경기는 로테이션을 돌렸어요, 울산이. 근데도 제주의 학범슨이 풀면뭐 나왔는데도 경기를 가져갔어요. 그리고 이게 교체를 너무 잘 쓰시는 게 이날도 전반전에 심상민 선수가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 약간 왼쪽에서 어중간한 빌드업을 보여주니까 이제 홍명보 감독이 얄짤 없이 그냥 전반전 끝나고 심상민 빼버리고 거기다 엄원상 넣고 막 이런 선수 넣어가지고 이 경기 가져가는 거 보면은 아 이거 진짜 이번엔 무조건 울산이 우승한다.
근데 이동경이 빠지잖아요.
이동경 말고 또 뭐 다른 선수들이 해주겠죠. 켈빈도 요즘 살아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주민규 있죠. 아직 엄원상 있죠.
네.
김민우 있죠. 이청용 있죠. 뭐 많아요. 그리고 그 누구보다 대단한 건 이제 보야니치. 아, 이 선수 축구 너무 잘해요.
쓰실만해요?
아, 그러니까 공을 진짜 너무 쉽게 차고 이 선수가 저번 아침 준결승전부터 계속 주전으로 나오는데 진짜 이 보야니치는 제가 이번 시즌 보면서 아, 얘를 이래서 데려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잘하고, 제주는 반대로 저희가 좀 기대를 안 했어요. 솔직히 제주 경기를 <laughs> 재밌게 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주가 루즈하게 하겠구나 했는데 제주가 이날 강하게 공격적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심지어 선제골도 넣었는데 어쨌든 제주는 리그 가장 잘하는 팀을 상대로 그냥 원정 와서 후회 없는 경기를 좀 하고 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뭐 광주 수원, 요건 제가 봤기 때문에 또 리뷰를 좀 짧게 하자면은 광주 이승우.
그냥 될 놈 되리다. 이승우.
아, 광주는 연패를 언제쯤 끊을 수 있을까요?
그거 한 멘트로 끝나지 않을까? 아, 저기 여기도 내가 봤을 때 끊기 좀 쉽지 않아 보여요.
10연패까지 간다.
아, 모르겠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아, 쉽진 않아 보여요.
네.
확실히 이정효 감독님도 고집이 있고, 그러니까 포스텍이 underlapping을 쓴다 하면은 이정효 감독님은 이번 시즌 두현석의 얼리 크로스를 쓰고 있거든요.
네.
두현석의 얼리 크로스만 포기해도, 이민기를 너무 미드필더로 넣는 것만 포기해도 난 1승 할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이민기 선수 아예 안 나오니까.
아니 근데 뭐 최근에 부상당해서 안 나온 거지 뭐 계속 나왔었으니까.
허율 중앙 수비수.
아니 나쁘지 않았죠.
잘했고 뭐 그냥 경기력은 항상 좋아요. 이 팀의 경기력에 대해서 저희가 할 말을 할 거는 크게 없는데 결과가 안 나오고 있다는 거, 이거는 진짜 좀 스트레스 받을 일이고, 그리고
그러니까 6연패하는 팀인데 가장 기다려지는 경기예요.
재밌어요. 배울 게 있고.
신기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다음 이제 경기를 우리가 일정을 보시면은 이제 광주 FC는 연패에서 탈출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다음에 대전의 리그 2연승 도전, 그 다음에 이동경이 빠진 울산과 새 감독 선임된 대구의 대결, 그 다음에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강원과 포항의 대결, 마지막으로 서울은 리그 4경기에서 현재 승리를 못 가져가고 있는데 과연 이걸 탈출할 수 있을 것인가.
야, 근데 여기서 만약에 서울이 승리를 만약에 못하잖아? 근데 지금 김은종호가 어쨌든 간에 이긴단 말이야.
큰일 나는 거죠. 예.
지독한 축구예요. 저쪽도 좀비 축구거든요.
또 이승우 들어와가지고 그냥 예, 댄스 치고
아니 좀비 축구예요 이쪽도. 근데 또 수원FC가 슈팅 숫자가 높아요. 슈팅 많이 해요. 근데 안데르손 이런 애들이 잘 흔들잖아.
홈이고.
근데 이렇게 봤는데 만약에 광주가 다음 경기 이기죠?
네.
광주가 제주랑 하죠?
9점. 네.
광주가 만약에 이기면 9점이에요.
아, 9점.
근데 서울이 만약에 지죠? 한 경기 더 하고 9점이에요.
그럼 서울이 강등권에 있는 팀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번 시즌이 좀 빡세요.
아, 누가 강등될지 잘 모르겠다.
그게 원래 좀 보여야 되거든. 근데 9경기 정도 했으면 야, 이번 시즌 강등은 여기가 될 가능성이 있겠구나라는 게 그래도 한 팀 정도는 윤곽이 나와.
네.
근데 아, 윤곽이 안 나와.
대전이 저는 좀 미끄러질 줄 알았는데 대전이 또 9-4-1승에서 서울 잡는 거 보면은 아, 이거 진짜 이번 시즌 모르겠다, 짬뽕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경기 좀 이게 저희가 승무패 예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김천.
먼저 하세요.
저는 김천이 이길 거라 봅니다. 김천 축구 잘해요.
아, 솔직히 대전이 뭐 이기긴 했지만 김천이 워낙 잘하니까 이길 것 같고, 수원FC 이승우 그냥 들어와서 또 살랑살랑하다 댄스 치고 나갈 것 같고, 그다음에 제주 광주는 광주의 그냥 팬 입장으로서 광주가 이기길 바랄게요.
수원 대 서울.
그리고 대구 울산은 울산 너무 세요. 아, 울산 이길 것 같고.
에드가가 돌아왔고 이동경이 빠졌는데.
다 필요 없어요. 울산 그냥 개세요. 울산이 그냥 여러분 개세요 그냥. 물론 이동경 빠진 건 아쉽긴 한데 엄원상 들어와서 흔들어 제끼고 켈빈 들어오고 막 루드빅손 뛰는 거 보면은 말 안 나와요 여기.
인천 대 전북.
아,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건 인천이 이길 것 같은데.
왜죠?
전북이 그 스타일 자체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좀 내려앉으면서 축구하는데 인천이 이거는 홈에서 열리는 경기인 만큼 지난 경기 그렇게 승점 1점에 만족했으면 이번 경기는 이길려 들 거라 생각해요. 제르소나 무고사 막 써가지고. 그리고 강원 포항은 왠지 이거 강원이 이길 것 같아요. 강원 경기력이 나쁘지가 않아요, 여러분.
좋죠. 아, 경기력은 좋죠.
아, 진짜 잘하고 있어요. 야구도 잘하고 있고. 그래서 강원이 이번에 좀 포항한테 쓴맛을 좀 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대전 대 김천. 이민성 감독님이 위기 탈출의 사나이거든요.
2연승 하나요?
아, 할 것 같아요.
오, 김천을 상대로?
아, 이분이 위기일 때마다 살아남는 분이 독사들이 있어요. K리그의 독사.
그럼 대전이 이번에 이기면 바로 리그 7위까지 올라가네요. 6위까지.
아니, 뭐 다른 팀들도 이기면 못 올라가죠.
아, 뭐 그러긴 한데요.
예, 그래서 저는 대전 승리 바라보고요.
수원 서울
이거는 무승부 봅니다.
이승우 댄스. 아,
이게 뭔가 왜냐면 그러니까 그냥 아니다 수원FC 이기겠다. 수비가 너무 약해서 우리.
그럼 제주 광주.
제주 광주는 학범슨 승리 봅니다.
그럼 7연패인가요?
7연패 갈 것 같아요.
그럼 대구 울산.
대구 울산이요? 요거는 근데 이동경 빠진 게 난 너무 크다고 생각해서. 왜냐면 이동경이 지금 공격 골 1위, 도움 1위 막 이럴걸?
골 폭격하고 있죠.
폭격하고 있잖아. 근데 이동경이 빠졌단 말이야.
네.
그런 에이스가 빠지면 원래 팀은 잠깐 주춤하거든요. 이거 울산 봅니다. <laughs>
<laughs> 왜 울산인가요? 뭐 주춤한다.
아이, 동경이 빠지면 뭐해, 주민규가 돼.
<laughs>
민규 형이 있는데 뭘 걱정해.
뒤에 김민우 선수도 있고 엄살라도 있고.
빡치 오고 울산이 이기죠.
그럼 인천 전북.
인천이 이기죠. 독사가 있으시거든요. 여기도 지금 위기예요. 인천도 독사하시거든요. 조성환 감독님.
이겨야 된다.
이럴 때마다 이겨요.
<laughs> 무고사 잘 써서.
아이, 진짜 이럴 때마다 이기세요. 인천 바라보고요. 강원대 포항은 조르지 데뷔골 터진다.
강원 포항.
포항의 승리.
포항 승리. 이건 좀 의외네요.
포항의 승리 봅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요렇게 다음 주 K리그 좀 예상을 해보고, 이 사진에 대해서 제가 코멘트를 안 드렸는데 제시 린가드 뭐 어떻게 요즘 되고 있는 <laughs> 커피도 마시고
요트도 타고 자전거도 타고 커피도 마시고 서울을 즐기고 있어요. 근데 난 너무 보기 좋아. 아, 나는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
<laughs> 아니 지금 몇몇 팬들은 막 속이 부글부글 끓던데 얘 지금 한국 와서 지금 뭐 한 게 있나요 K리그에서?
아, 나 근데 제시 린가드 인스타를 나도 팔로우하고 보고 있잖아.
<laughs> 네.
그냥 어떤 느낌이 드는 줄 알아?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놀러 왔나?
아, 부럽다. <laughs> 아, 그러니까 삶은 저렇게 사는 거구나.
아, 돈도 많이 벌고. 돈도 많이 벌고.
아니, 그리고 훈련하는 것도 열심히 올리잖아. 수술했는데 어떡해. 근데 막 다른 선수들은 수술하고 이러면 맨날 막 재활만 하고 막 인상 쓰고 막 와 죽어라 죽어라 한다고 치면 린가드는 아예 어차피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예, 인상 쓰고 있고. <laughs>
It's fun, bro.
I mean so yeah? 멋있잖아.
아, 근데 지금 막 영국 BBC나 이런 데서도 제시 린가드의 K리그 일대기에 대해서 뭐 다루는 게 있는데 그냥 망가진 선수를 데려간 서울의 탓이라는 얘기가 지금 현지에서 나오고 있어요. 얘를 왜 데리고 간지 모르겠다부터 시작해가지고. 근데 뭐 본인은 이제 인스타그램에도 남기고 그런 거 보면은 난 아직까지 축구 빨리 복귀해서 뛰고 싶다 뭐 열의를 보이는데, 어쨌든 린가드가 선수 생활하면서 무릎을 다친 지 꽤 오래됐는데 수술은 처음 받았대요. 그러니까 수술은 아니고 정확히 시술인데 본인도 스트롱해져서 돌아오겠다라고 했는데 돌아오고 나서 린가드의 활약에 대해서 좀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보여준 게 없다.
네, 난 린가드가 해낼 것 같아.
골 포인트 10개.
아니 뭐 의지가 있어 보여 이 친구 지금.
아, 그럼 이번 시즌 린가드가 팀을 구원하려면은 적어도 돌아와서 하반기에 골이나 어시스트 합해서 10개 이상 해줘야 돼요.
뭐 열심히 하겠죠.
<laughs> 아니, 축구가 열심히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아 뭐 얘가 뭐 그렇다고 뭐 재능이 없냐?
그러니까 10개 이상.
모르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이 사람아.
아, 근데 서울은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요?
어?
서울은 도대체 뭐가, 서울 팬이시잖아요.
라이트 팬, 라이트.
아, 그러니까 서울은 도대체 뭐가 문제예요? 진짜 이거 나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서울은 도대체 뭐가 문제? 감독 지금 몇 년 동안 계속 바뀌어요.
네.
선수단 규모 적지 않아요. 이 팀이 뭐가 지금 안 돼서 경기가 안 나오는 거예요?
말을 못하겠어.
<laughs> 이렇게 이제 여러분,
말을 못하겠어요. 에, 문제점은 많이 보이지만 라이트 팬으로서 우리 팀을 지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뭐 몇 경기 더 보고 얘기하도록 하고, 일단 이렇게 K리그 소식은 이렇게 이제 정리하도록 하고요.
에.